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소사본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은 한개동으로 구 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는 예, 자녀 세대, 자녀 세대가 돌입했습니다. 남아있는 게 다섯 세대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조금은 빨리 오셔서 예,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여기 현장 주차장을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은 어, 주차장, 네, 요렇게 그래도 겹주차 하나 없이 일렬 주차로 편하게 예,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 공간은 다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렬 주차로 편안하게 예, 주차 다 하실 수 있게끔, 역시 아파트는 아파트다. 예, 보시게 되면은 일렬 주차로 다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집인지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분양이 막바지입니다. 예, 잔여 세대 돌입했고요. 어, 이제는 타입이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어, 요 한 가지 타입만 남아 있으니까 오셔서 층수 위로 올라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영상은 분양사무실 어, 이 층입니다. 어, 오셔서 위로 올라가셔서 보실 수 있습니다. 아직 남아있는 층이 있어요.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돼 있고요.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 세 칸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우산꽂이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키 큰 장 세 칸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하부띠엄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금색, 예, 금빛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게 되면은 먼저 주방이 보이네요. 예, 주방. 그리고 식탁 자리, 그리고 거실입니다. 주방 거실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거실은 일단은 조금 아쉽지만 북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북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앞쪽에 통베란다, 통베란다부터 한번 보실게요. 통베란다가 어떻게 준비가 되어 있냐. 작은 방, 옆에 작은 방하고 같이 연결이 돼서 통베란다로 쉽게 볼 수 없는, 요즘에 통베란다가 많이 없죠? 그래서 통베란다가 앞쪽으로, 거실 앞쪽으로 여유롭게 세탁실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통베란다 창고, 그리고 작은 방하고 같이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통베란다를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여기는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돼 있죠. 보일러실이겠죠. 보일러와 실외기실을 어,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다용도실로 앞쪽 통베란다로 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거실 앞쪽에 통베란다가 제공이 되고 있네요. 그래서 편안하게 앞쪽 활용하시고요. 그리고 거실도 생각보다 통베란다가 있다고 해도 거실이 생각보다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실링팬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아트월 보시면은 저희가 티비를 드립니다. 아트월 티비는 저희가 드리니까 티비는 따로 갖고 오지 마세요. 그래서 편안하게 저희가 티비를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아트월 이쁘게 활용하시고요. 반대쪽으로 소파짜리, 소파짜리 보시게 되면은 소파 같은 경우는 삼, 사인 소파 정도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네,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자, 거실폭은 삼천팔백입니다. 삼 미터 팔십 거실폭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다른 현장하고 다른 게 눈에 보이실까요? 벽면을 보시게 되면은 친환경 페인트 도장입니다. 벽지가 아니고요. 친환경 페인트 도장으로 깔끔하게 거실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어, 보시게 되면은 주방은 뒤쪽으로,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우드톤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 삼 구 쿡탑은 보시게 되면은, 어, 일 구짜리는 가스렌지, 이 구짜리는 하이라이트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어, 나는 그냥 삼 구짜리 가스렌지 쓸래. 그냥 교체해서 삼 구짜리 쓰시면 됩니다. 가스 밸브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니면 난 그냥 인덕션 쓰겠다 하시는 분들도 인덕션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그리고 예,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창하고 맞바람 칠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근데 거실하고 주방하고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분양 현황을 안내를 해드리면은 여기가 지금 삼 호입니다. 삼 호가 사백삼 호, 육백삼 호, 칠백삼 호, 구백삼 호 준비되어 있고요. 삼 호하고 일 호하고 대칭, 구백일 호가 어, 이렇게 지금 보시면 자녀가 사, 사 층, 육 층, 칠 층, 구 층 네 개, 네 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구백일 호 포함해서 총 자녀는 다섯 개로 남아 있습니다. 층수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고층, 중층 원하시는 층수 선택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키 큰 장으로, 어, 여기 전자레인지 밥솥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요 앞쪽으로 이렇게 식탁 자리가 별도로 제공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식탁 자리, 뭐 사 인용 식탁 혹은 육 인용 식탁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냉장고 자리가 요 앞쪽으로 조금 빠집니다. 자, 본 제품은 전시용입니다. 아, 안 준다는 얘기예요. 어, 냉장고는 갖고 오셔야 됩니다. 티비는 드려요. 티비는 드리는데 냉장고는 갖고 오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일체형으로 통베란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안방 위치가 주방 옆쪽으로 빠집니다. 주방 옆으로 해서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갑니다. 자, 안방 구조는 예, 통으로 준비되어 있고 거기다가 드레스룸이 아, 살짝 준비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작지 않을 정도로 드레스룸 공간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드레스룸 공간 활용하시고 안방은 안방대로 쓰시면은 좋습니다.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사실상 드레스룸이 없어도 안방이 작은 편은 아닙니다. 삼천칠백에 안방 사이즈가 삼천칠백에 삼천육백이기 때문에 넉넉하게 통으로 쓰실 수 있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까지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거기에 부부욕실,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어, 옆쪽에 샤워 공간이 있습니다. 옆쪽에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샤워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걸로 예상이 돼요. 별도의 샤워기는 따로 없지만 샤워 공간이 준비가 돼 있어서 편안하게 샤워도 가능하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안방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어, 또 베란다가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요쪽이 이제 남향이에요. 그래서 혹시라도, 어, 요 베란다 쓰시면서, 어, 햇살 잘 들어오니까, 어, 화분 같은 거 키우시거나 이런 잔짐 넣어놓으실 수 있게끔 작은 방하고 안방하고, 어, 요쪽, 어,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앞쪽, 거실 앞쪽은 통베란다가 준비가 돼 있고요. 어, 요 뒤쪽으로는 이렇게 또 베란다, 남향입니다. 이쪽이 이제 남향이기 때문에 남향 햇살 잘 들어오는 베란다, 창고처럼 쓰셔도 되고요. 어, 화분 같은 거 키우시기에도 정말 좋습니다. 앞쪽은 다 유리 샤시로 마감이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고요. 그리고, 어, 두 번째 방 거실 옆쪽으로 두 번째 방 준비가 됩니다.
자, 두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두 번째 방은 거실 앞쪽 통베, 통베란다하고 연결되는 방이에요. 그래서 굳이, 어, 왔다 갔다 하실 필요 없죠. 거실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가구 배치 그냥 편하게 하세요. 편안하게. 근데 폭이 조금 좁고 안쪽으로는 깊숙하게 준비가 됩니다. 사이즈가 좀 독특해요. 여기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안쪽으로는 깊숙이 들어옵니다. 안쪽으로는 삼천팔백인데 폭이 좀 좁아요. 자, 가구 배치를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될 겁니다. 폭은 이천사백에 삼천팔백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구 배치, 뭐 이쪽으로 책상 준비하시고 이렇게 침대 준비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붙박이 위치를 조금 잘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방 여유롭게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은 입구 옆쪽으로 방이 다 떨어져 있습니다. 자, 입구 옆쪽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 보시면은 세 번째 방도 그냥 무난하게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안방하고 요 세 번째 방하고 어, 베란다, 뒷베란다 아, 같이 연결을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남향 햇살 잘 들어오니까 어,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생각보다 사이즈 그냥 무난한, 아, 자녀분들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사이즈. 여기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자, 사이즈는 이천칠백에 이천칠백에 삼천 사이즈입니다. 삼 종 가구 무난하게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자녀분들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걸로 예상이 되네요. 방은 요렇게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됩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역시 메인 욕실답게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두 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네요. 어, 여유롭게 나중에 여유가 조금 있으시면은 파티션 하나 쳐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앞뒤로 통베란다입니다. 앞쪽에도 통베란다, 뒤쪽에도 통베란다, 앞뒤로 통베란다가 두 개가 시공이 되어 있는 현장이에요. 그래서 빨리 오셔서 잔여 세대가 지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